너무나 긴장되네.
갑니다.
흥미롭군.
어?
오케이, good. 칠 레벨, 칠 레벨. 으아, 으아, 오케이.
마음에 들어?
좋아. 한입 했다. 공포를 미니언한테 걸었어.
아, 한 방, 두 방, 내꼬, 한 방, 두 방, 내꼬, 내꼬.
목표는 벌써 정해.
좋았다. 미야, 미야. 이거 미야다. 미야다.
도망가!
우와. 살았다, 이거 살았다.
도망가!
이건 살았어.
헤카림 죽으면 안 돼.
이건 됐어. 살았어. 무조건 살아. 오케이.
어, 어!
저러면 내가 잡아. 다 내 거, 다 내 거. 걱정하지 마. 내 거야, 내 거. 걱정하지 마. 개몽이.
필요 없어.
어서 정리야.
됐어, 됐어. 잡았어, 일단 하나. 일로와, 일로와.
어, 나이스.
이걸 다 한번 참아. 한번 참고 여기서가 중요해. 잘 봐. 개몽이 잘 봐.
어.
개몽이!
아!
개몽이 동생 광태! 오케이, 집에 가자.
친구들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깔깔깔깔깔깔깔깔깔마녀! 좋았다. 간다. 집으로 가지.
여기서 이걸 먹으면은 내가 레오나가 오지 않겠지.
좋아, 좋아. 굉장히 잘하고 있어. 아주 완벽해.
정확히 짚어줘.
아, 이걸 먹었다가 갑자기 레오나가 궁 쓰고 오면은 난 죽겠지. 그렇지.
오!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마드 체크를 안 했어?
뭐야? 말하는 것만 듣고 캐리하는 중인 줄 알았는데 똥 싸면서 무슨 말을 저렇게 혼잣말을 많이 해? 초강력 태풍님께서 별풍선 백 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초강력 태풍님 감사합니다.
두려운 건가?
핑와가 필요했는데.
<laughs> 아이, 별로 강하진 않군. warding부터 좀 해야겠군.
목표는 벌써 정해.
캐트.
어? 이보게! top이 킬각이세. 오, good. 야, 헤카림이 잘한다.
top은 안 가도 돼요.
야스오를 막 씹어먹고 있네, 헤카림이. 매달리지 마.
자이란 가요? 자이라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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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반 가요? 자르반 가요?
아, 일로 일로 일로.
어.
아, 고맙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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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good. 우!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양측 진영에 계신 분들, 이쪽이 얼라이언스, 얼라이언스 진영, 저쪽이 호드 진영인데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호드 진영에 계신 사과몽님,
네.
마음에 들어?
오케이. 집으로 가자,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서빈님 감사합니다. 로그아웃 태신님 감사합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Good good.
가자 가자.
렌즈가 없구나.
어,
공정한 플레이?
잘하고 있어. 우리 힘내서 꼭 승리를 쟁취해요.
네.
거의 이겼어. 야, 나 초반에 그 트페 풀어준 것 때문에 내가 잘 풀렸어.
넉서스를 위해
태운다.
어, 내가 내, 내가 잡을게. 저 중절 못 쓰네.
네, 가고 있어요.
응, 지금 뭐 이거, 어, 이거 뭐 이거 남겨놨다가,
흥미롭군.
저 가고 있어요.
어, 이거 뭐 궁 쓰겠지 뭐. 요 여기 있네 여기. 저 공포 걸게. 어, 아, 이 친구 이거 뭐 공포 바로 걸게.
목표는 벌써 정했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하고. 아, 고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아, 이거 누워있는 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닥이 차네.
정확히 짚어줘.
아, 너무 몸이 약하다.
조심하게. 어?
몸이 약하다.
몸이 약하면 좀 쉬게.
<laughs> 몸이 너무 약하다.
어? 쉬엄쉬엄해. 좀 쉬게. 그니까 장기적으로 한 삼십 일 정도 게임을 쉬게.
<laughs>
어?
아, 이걸 죽네.
좋아 좋아.
공정한 플레이?
어, 여기가 본방이에요 태풍님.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 더블 킬이야. 좋아. 죽었어?
네, 브라움이 막 들어가는데 캐틀 씨에스 먹다가 뒤늦게 때리고 있지만 이미 늦었어요.
어.
그래서 더 빨고 죽었어요.
피들스틱 욕먹는데?
응?
피들님, 잘하고 계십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바텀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고?
내가 저거 했어요.
능력이 되니까.
막았어. 욕하는 사람들 입을 막았어 내가. 어, 저거 뭐야?
이거 봐봐. 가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가?
싸울 준비.
왜 나부터 들어가? 너부터 들어가야지.
갈게요.
어, 가봐. 좋다. 이거 좋다. 됐다. 이건 됐다. 와, good. Wow.
마음을 풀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다. 아, Good, good. 다 잡는다 이거. 딜러 딜러. 부담 갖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부담 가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헤카림 죽어도 돼. 괜찮아. 부담 갖지 마. 아유, 이거 봐야지 너희는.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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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야지. 브라우니가 이제 딜 넣고 있으니까 따라가가지고 느려지게 하니까 무한 스턴이니까. 그렇지? 무한 스턴 걸리면 무한 슬로우 걸리기 때문에 느려지기 때문에 너희가 따라가서 스턴 네 개 보면 스턴 모이고 이제 너희가 딱 들어가가지고 킬 먹으면 되지. Nice good. 좋아 좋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그리고 블루는 내 거.
오케이 오케이.
혼란스럽.
상당히 잘 풀리고 있구만. 가보지.
천백 원이 모였어.
망설이는 거야.
아!
천이백오십 원.
아! 못 먹었어. 아! 우리 가문의 수치야. 우리 가문의 어른 중에 대포 미니언을 한 번도, 한 번이라도 놓친 분이 한 분도 안 계신데 내가 우리 가문에 먹칠을 냈어.
돌이킬 수 없어.
가문이 어, 어, 누구누구 계시죠?
아, 거기까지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순간적인 애드리브란 한계가 있으니까요.
이걸 막아? 알았어.
Top으로 가겠습니다. 궁 몇 초야, 과몽이?
없어요. 삼십 초.
삼십 초?
네.
삼십 초가 삼십 분처럼 느껴지는 게, 느껴지겠구만.
벌써 정했어.
팔 레벨이야. 여기서 딱 점멸 쓰면 잡았지. 그렇지. Good. Nice party.
It's fine.
공정한
어, 투패까지. Good, good, good. <laughs> 웃어! 웃어! 웃어!
아니, 웃겨요. 웃기다. 되게 웃기다.
자, 내가 웃는 모습 보니 나도 살짝 미소가 지어지는구만. 아빠 미소가. 아빠라 불러보게.
아빠.
어, 과몽이. <laughs> 무슨 소리야 대체. 잘했어. 가지.
용.
Go go go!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근데 씨에스를 너무 많이 못 먹은 것 같네. 씨에스를 좀 먹어야겠어.
안 돼, 안 돼.
음.
흥미롭군.
간다 간다. 이거 간다. 각 잘 봤어 내가 지금. Warding부터 할게요. Warding. 십 레벨. 헤카림이가 물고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가능성 충분해. 오케이 good. 들어가! Go! 아니, 아니 과목. 아니.
없는 게 없어갖고.
어.
정확히 지켜줘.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잡았으면 일 차 타워 밀었으면 상당한 이득이지 뭐. 더 큰 이득을, 눈에 보이는 이득을 못 잡았다고 해서 손해봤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용.
이미 이득이란 이득은 다 봤으니까. 빠지지 빠지지 빠지기만 해도 이득이니까.
용, 용.
오케이 오케이.
헤카림 간다.
어, 헤카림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야, 카림이 저 친구가 잘해. 나 궁 칠 초 육 초. 트페는 일단 잡은 것 같고.
돌이킬 수 없어.
와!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나이스 파리!
깜바!
가가가! 가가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나이스한 판단이었어.
얼간이야, 망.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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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피하고. 막타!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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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목표는 벌써 정.
아, 아니, 아니. 그렇지, 내가 딱히 블루가 필요한 캐릭은 아니지. 음, 집으로 가야지.
됐다.
좋아, 좋아. 다음 아이템 방출 마법분과 증폭의 고설 가면 되겠군.
정확히 짚어줘.
음.
어.
다음 아이템으로 조냐와 방출의 마법봉을 가면 되겠다.
아, 손 셰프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너무 고마워요, 오빠. 제가 보이시한 여자예요.
마음에 들어.
어. 다 먹게 자네. 난 통이 매우 크네.
흥미롭군.
이번에 우리가 어? 한타를 만들어내고 있네. 사과몽님이 궁 썼을 때 내가 궁을 딱 쓰면 적들은 아비규환의 현장.
싸울 준비 됐나?
그때 헤카림이 뒤에서 말발굽 소리를 내며 콧김을 내뿜으며 다가오는데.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헤카림 무서워.
좋다, 좋다. 딜 엄청나지? 일로 이거 창 쓰겠지 뭐.
야.
좋아, 좋아. 뭐 이거부터 잡지 뭐.
아까 더는
아, 아, 아이, 저는 뭐 나, 나 주지 뭐.
공정한 플레이?
좋아. 각을 좀 잘 잡아볼까?
네.
왜냐고?
필.
능력이 되니까.
잡았어. 잘 가라. 존야띵! 아, 스턴! 하지만 이것이 initiating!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얻어낸 값, 값진 승리!
전장의 지배자.
진정한 사내 대장부의 이니시! 태권도 삼 단 해물파전! 좋아.
잠깐만 피를 채워주고.
오케이, 오케이. 어! 공허의 지팡이 나왔구만.
전설의 추 포탑을
아이구.
싸울 준비.
파괴했습니다.
아, 과몽이가 이제 제자리를 찾았구만. 역시 과몽이는 정글러야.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아프다.
마간이 굉장하구만.
아, 네. 너무 아픈데 살았다.
달려!
태풍이에요. 태풍이에요. 초강력 태풍입니다. 초강력 태풍님께서 별풍선 오십 개를 동반하며 저에게 감사합니다. 어, 조심. 도망가고. 어이구. 원콤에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헤카림이 블루 뺏어갔어요. 혼내줘요.
정확히 짚어줘.
어, 나한테 그래. 헤카림님이 블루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너가 뭔데?
너요?
너 뭐냐고 캐릭터.
공정한 플레이.
피신들이요.
피들?
<laughs>
아, 아. 좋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
피들스틱. 얼마나 많은 것을 뺏겼으면 몹시도 야위였구나. 먹어 먹어 먹어. 이제 한타를 끝내버리자. 오케이?
능력이
오케이.
열두 시가 지났다고! 잘 시간이야!
오케이.
코코 해야지!
코코! 넷네.
치카치카 하고!
넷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넷네. <gasps>
목표는
너 녀석 맨날 그렇게 맘마만 먹을 거야?
네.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좋아 좋아.
어서 덤벼.
어서 담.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없나? 탑?
아주 나이스. 여기서 한 번만 이기면 아마 억제기까지 밀 거예요. 트페가 저기 있기 때문에 이번에 미니언 타고 한번 밀어봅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Q만 빼면 들어간다. Q만 빼세요. 그렇지, 됐다. 이건 됐다. 오케이, good.
도저히 막을 수
오케이, good.
적을 처치.
<laughs> Merry Christmas 사과몽.
아니, 산타 할아버지!
<laughs>
저 이번 년에 선물 받을 수 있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과몽.
<laughs>
이 말이 곧 선물일세.
녹서스를 위해
좋아 좋아. 초강력 태풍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자 밀자.
네.
기대되는군.
진미나 형이다님 감사합니다.
억제기를
어.
어, 이거 바로는 못 가나 우리?
파괴했습니다.
갈 수 있어요. 저 있어서.
가볼까 그러면 바론?
근데 제가 블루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럼 블루 먹어. 이번엔 뺏기지 마. 강타로 꼭 먹어 이번엔. 강타로 먹어. 따따! 먹었지?
네.
아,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항상 이렇게 블루를
아,
돌이킬 수 없어.
잘 챙겨요. 알았죠? 뺏기지 말고. 저 헤카림한테.
네.
뭐야? <laughs> 아, 누가 보면 이거 죽는 줄 알겠네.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바로
누가 보나 죽었지 이거는. 음.
그래도 뭐 점멸 안 빼고 죽어서 다행이다. 기호찍님 감사합니다. 초강력 태풍님 감사합니다. 살 수 있었다고? 어떻게 살지 방금 가게에서?
오.
어, 바론 먹으면 되겠다. 욕 먹을 때. 오! 상대편의 허점을 노리는 슈퍼 정글러의 플레이?
슈퍼 정글러. 아.
오케이 오케이. 진정한 맵 리딩의 대가.
아!
일 초 안에 모든 것을 꿰뚫어본다. 천리안 사과몽.
어떻게 알지? 와드가 안 돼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외모도 능력이 되는
저건 내가 막아야겠군. 내가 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스펠을 막아내는 것.
오! 강타 잘못 썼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오!
좋아, 정확히 막아내었군.
적을 처치,
트위스티드 페이트, 너는 지금 마을에 가고 있겠지.
까니.
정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시다.
이런 트위스티드 페이트다.
<laughs> 뭐, 뭐요?
하다다다다다.
네.
<laughs> 초강력 태풍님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트위스티드 페이트 따위가 나에게 상대가 안 되지.
적을
나는 바론 버프도 있걸랑.
전설
끝난 거야? 아, good! Nice!
그래? 아.
아, 이번에 괴몽이 잘했네.
아, 우리가 다른 라인 가니까 이렇게 쉽게 게임이 되네요.
자네 정말 괴물 같은 피지컬.
아니, 아닙니다.
대단하오이?
해물님의
와, 자네 십오 킬 이거 뭔가?
에?
그 밑에 있는 게 자네군.
<laughs> 위
칠 킬. 아, 킬 관여율 개굿.
개구!
이십사라니 킬 관여율, 관여율이 아주 잘했구만. 와, 정글러로서 사실상 꿈의 딜. 이거는 피들스틱의 캐리일세. 자네한테 팀워크 주겠네.
<laughs> 어, 제가 해물님한테도 팀워크를 드릴게요. 이렇게 우리가 연승한 게 얼마만이죠? 해물님?
어, 아, 팀워크 주느라.
신고하지 마요.
어, 나이스. 잘했네. 아, 헤카림 잘했어.
신고하지 마요, 해물님.
어?
신고하지 마요.
무슨 친구?
갱을 오라고. <laughs> 저 해물님한테만 리폰 막았어요. 진짜 정글.
근데 살면서 이 리포시 도움이 많이 돼.
음. 어째서?
일단 명예적이나 이런 인장이 생기면 어그로가 끌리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많아. 같은 잘못을 해도 훈장이 있으면 더 많은 매를 맞는단 말이야. 왜 그런 거지? 공부 뒷다 못하는 애가 전교 꼴찌 해봤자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근데 전교 일 등 하던 애가 전교 십 등으로만 내려가도 상당히 호되게 야단맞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네가 명예적이나 뭐 기타 뭐 멋진 아군 혹은 뭐 최고의 스승 이런 것들이 자네에게는 불필요해. 오히려 아픔만 될 뿐이야.
배고프다.
자네 이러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겠네.
지금
아, 역시 내가 맞췄구만. 이제 그만 헤어지도록 하지.
우리 헤어져요.
음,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재밌게 오늘 해물님이랑 듀오하는 거.
불타는 텐 미닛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지? 어, 엘로아?
네.
엘로아가 뭐예요?
어?
엘로아, 엘로아가 뭔 줄 알아요?
어, 우리 비둘기충님께서 구십구 개 엘로아가 뭐예요?
아, 궁금하다. 한번 봐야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우리 비둘기충님 구구 감사합니다.
어, 엘로아. 엘로아. 음.
엘로아.
아, 익명 가수님께서 별풍선 백 개로 통큰 팬가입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익명 가수님 너무나도 큰 감사드립니다.
빨리 빨리 빨리.
고추석 이윤이 아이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하, 내가 살아생전에 통큰 팬가입을 받아보다니 너무 감동이다.
나도 통큰 팬클럽 가입 갖고 싶다.
아, 퀵비 삼백십칠 개 있어 세상에. 어차피 사과몽한텐 통큰 팬가입 해봤자 퀵뷰 안 들 텐데 훌쩍 훌쩍. 내 방송은 통큰 팬가입에 퀵뷰 주는데 훌쩍 훌쩍.
이 영화가 과연 어떻게 흘러가느냐, 또 이
이정재다 이정재. 이정재가 추천하는
아, 우리
게임이 과연 어떻게 되는
준 시스템 빠생.
비둘기충님께서 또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코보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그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음, 수고 많으셨고요.
네.
우리 다음엔 언제 보죠? 뭐 차근차근 정하지 뭐 또. 어?
음흠.
우리 뭐, 뭐 저 컨디션, 컨디션이란다. 스케줄 맞추는 건 또 우리가 프로들이니까 어? 뭐 차근차근 정하면 되지 뭐 또.
그렇죠. 그렇죠.
오늘 아주 즐거웠습니다.
오늘 연승해서 좋았습니다.
음, 연승했나 오늘?
이 연승.
그래도 본전 치긴 했지?
아니요.
아, 본적 못했어?
아, 우리 로로님께서 백 개로 통큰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어. 아, 로로님 감사합니다.
아, 백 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음.
주머니 속에 그거 별풍선인가요? 어, 저런, 넘어져서 싸버릴 거예요?
음. 어? 무슨 소리야? 저 주머니 다 뜯어버려야 되는데. 어? 저, 저 옷에 있는 주머니를 다 뜯어버려야 돼.
아, 로로님께서 열 개 또 감사합니다.
어? 수고했습니다.
아, 배고, 배고파서 토 나올 것 같아요.
어, 밥 먹어요, 밥.
네.
저거 먹어요. 보쌈.
아, 보쌈은.
어? 그냥 보쌈, 그 담백한 보쌈에 아, 김치. 새로운 김치 돌돌돌돌 보통 요즘에 말려있거든. 그 안에 무생채 같은 게 딱 들어있어요, 요즘엔. 그래서 장미꽃 모양으로 김치를 주거든. 그거 그냥 그대로 하나 딱 집어가지고 보쌈 위에 올려서 호로록! 아! 그 다음에 보쌈 한번 먹으면 쟁반국수를 한 번 딱 먹어야 돼. 그 매콤한 쟁반국수 먹을 땐 항상 종이컵 대기했다가 쟁반국수를 종이컵에 딱 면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야채를 딱 올려. 그러면 다 잡아서 한 번에 먹을 수가 있거든. 야채와 함께 먹는 쟁반국수. 호로록! 아! 자고 일어나서 닭가슴살이나 먹어야겠다.
근데 해물님 진짜 닭가슴살밖에 안 먹어요?
어.
평, 응?
아, 그렇진 않아요. 일반식도 가끔 먹어요.
언제?
일 년에 한 번.
진짜요?
아니에요.
달공구님께서 롤기로 통큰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해물님 방송에서 오신 분 같은데, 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